네, 김성희. 예. 짜자.
안녕하세요. 저는 놀박스입니다. 오늘의 촬영할 것은 찍찍찍찍찍찍찍찍찍찍찍찍찍찍만 하루 종일 거리는 어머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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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왔어요.
오!
좀 더? 응. 이게 있으면
이거 어떻게 하면 좋아?
그냥 갈걸요?
아, 찍.
찍는 거.
음, 귀여워, 나. 병아리야, 넌 빨리 가야 돼.
발톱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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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진짜
어, 그렇지.
저희 박사님들
네?
네.
병아리에 대해서 설명 좀 해주세요.
병아리.
병아리들은 콕콕 찍어서 먹습니다.
밥을 야무지게 먹고 있어요.
콕콕 집어서 먹고 있습니다. 그리고 날개짓 한번 볼까요? 쓰리, 투, 원, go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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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go!
근데 어, 병아리 좀 주황색.
네, 한번, 한번 잡아보실래요?
어머, 어머, 어머.
잡아보겠습니다. 잡아보세요. 아니면 날개짓으로 다 한번 날아. 십, 구, 일, 영, 땡! 펑! 날아, 날아!
나 엄마, 엄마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?
야!
어, 네, 이거구나.
됐지?
병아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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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병아리.
안녕, 병아! 병아! 오늘은 병아리를 한번 병아리를 관찰해 봤습니다. 자, 오늘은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. 안녕히 계세요. 예지야 고마워. 안녕. 안녕히 계세요.